오늘은 2025년 12월 8일 월요일됩니다. 옛날에 IMF 때 1997년 하여튼 그때 전후로는 어떤 말이 내게 들리냐면은 검은 구두와 양복 입은 사람이 세상을 지배한다 그랬어. 검은 구두와 양복을 입은 사람이 세상을 지배한다.
그 위에는 뭐 다른 별달리 들은 말도 없는데, 현재 대한민국과 비슷한 나라를 쭉 생각해 보면은 우리는 원래 검은 구두를 만들지 않았으니까 그래봤자 그러니까 대중화가 안 됐다 이 말이지. 있기는 있었지. 대주가죽으로도 장군복 만들고 신발 만들고 하긴 했지만은 대중화가 안 됐으니까 극소수만 신고 다녔으니까 검은 구두를 신고 다니다 그 말 못하지 대한민국은. 대신에 대한민국과 중국, 일본, 대만, 싱가폴 이쪽으로 생각해보면 뭐가 있느냐면은 기와가 있어. 기와. 검은 구두는 발이 비에 젖지 않게 하지만은 기와는 사람 전체를, 가족 전체를 비에 젖지 않게 한다. 몇 년 동안, 100년이든 1000년이든 그 집에 사람이 살고 있으면 그 집은 무너지지 않고 훼손되지 않으면은 그 지하는, 우리 그 절 보면은 지금 500년 1000년간의 절이 있잖아. 그 기와 그대로야. 그러면 옛날에 비유하자, 옛날에 생각해보면은 기와집, 대감님집 3대 부자 없다 그랬지. 이게 방수가 되는 지붕을 너무 잘 만들어놨게 되면은 부잣집에다가 좋은 집이 있다 보면은 아들이 그 손자고 크게 더 이상 부자되고 싶다는 이게 없고 달리 다른 꿈이 없는 거야. 그래서 사람이 썩는 거지. 썩은 물이 되는 거지. 그래서 3대 부자가 없다. 요즘 오늘 그 생각을 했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생각을 쭉 해보는 거지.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면 내가 누굴 생각하느냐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과 베네수엘라. 트럼프 대통령도 결혼을 두 번 했나 세 번 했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첫 번째 결혼 여자는 아니잖아. 하여튼 그는 장가를 잘 가가지고 여자 입장에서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남자 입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은 결혼을 잘했어. 그러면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 마두로는 어떠하냐? 자도 결혼을 내가 볼 때는 지금까지는 잘했다고 봐야지. 왜냐? 두 번째 여자하고 사는데 뭐 대빵 중국을 잡았으니까 저렇게 큰소리 치고 살고 있는데 내가 볼 때는 과거 역사를 쭉 보면은 베네수엘라 대통령 마두로하고 그 마누라, 대통령 마누라, 두 번째 마누라지. 이거는 뭐 내가 볼때 총 맞아 죽어야 되는데. 그 마두로 현 마누라 이 사람도 결혼을 두 번 했어. 두 번 했어. 그러면 현재 마누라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별도로 뭘 하느냐면 금괴 밀매 이거 해가지고 뭐 700억 달러, 800억 달러 벌었다 그래. 참나. 하여튼 마두로 저거는 기름 나니까 저것도 돈, 여하는 마누라는 금괴 밀매 가지고 돈이 권력이야 저 나라는. 그럼 또 부통령은 뭐 하느냐? 부통령 가는 또 이제 그 고문, 인권 침해 요거 해가지고 이름이 아주 국제적으로 이름이 날린 사람이야, 부통령은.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 그랬지. 저 윗대가리 육군, 해군, 공군 해가지고 그냥 대통령하고 한 10명만 그냥 벙커버스터로 딱 죽이보라고. 그러고 난 다음에 베네수엘라가 다리 100m짜리, 200m짜리를 몽땅 부숴버리면 이동이 불편하니까 저는 뭐 전쟁할 것도 없고 딱 참교육이 된다 했는데, 좀 생각해 봐야 돼. 검은 구두와 양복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의 시대가 앞으로 계속될 것인가? 그 지구촌을 지배하는 상위층 나라로 계속 존재할 것인가? 아니면은 고려대같이 큰 집에다가 기와장을 다 덮어가지고 방수를 해서 500년, 1000년 가는 집을 짓고 살았던 민족, 한국, 일본, 중국, 대만, 싱가포르이 앞으로 이 지구촌을 지배할 것인가? 생각을 해본다 이거지. 옛날과 다르게 계속해서 지배하려 그러면은 우리가 그거 국기에 대해 명시할 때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할 때 자유롭고 정의로운을 잘 생각해야 돼. 좀 많이 생각해야 돼, 그거. 자유롭고 정의로운. <clears throat> 자유롭고 정의로운 현재 50대, 60대 보면은 할매, 할배들이 3.1 독립운동 했잖아. 3.1 운동, 그 다음에 4.19 혁명, 그 다음에 6월 항쟁, 그 있었다. 근데 젊은 사람 모른다 하자. 뭐, 보고, 뭐, 많이 들었겠지? 그 다음에 사람은 세대에 따라 좀 차이가 나. 세대 차이 난다. 그리고 또 하나, 사람은 천태만상이다. 천태만상이다. 결국은 뭐냐? 정의를 지켜야 되는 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자유롭고 정의로운을 지켜야 되는 거지. 가만히 있으면은 베네수엘라 되는 거야. 어느 나라든 그렇게 될 수가 있어. 자유롭고 정의로운 거 지켜야 되는 거야. 지켜내고자 해야 되는 행동이 있어야 되는 거지. 뭐. 법과 현실은 괴리가 있다. 어긋남이 있다 이 말이지. 법과 현실은 괴리가 있다. 어긋남이 있다. 또 하나는 뭐 정의를 지켜내야 한다. 뭐 그거지 뭐. 자유민주주의는 공정, 공평, 사회권. 근데 요즘에 많이 떠드는 게 뭐냐면 자꾸 차별 철폐, 차별 철폐 그러는데 그 보고 듣고 말하고 걸어가고 일하고 되는 사람하고 보고 듣고는 되는데 말하고는 조금 어눌하더라도 이게 저 걸어가고 일하고가 안 되는 사람은 차별 철폐가 아니라 차별 보호를 해줘야 되잖아. 사회적 약자. 자꾸 그래 차별금지 차별금지 그러면 그럼 니도 똑같이 걸어댕기고 일을 해볼래 그러면 일이 안 되잖아. 그 사람은 뭐 차별 철폐 무슨 그 차별 어쩔 수 없이 차별이 돼야 될 사람은 차별을 하고 또 일 잘하는 사람은 또 일 잘하고 그렇게 해서 구분이 돼야지. 무조건 하고 차별금지 뭐 차별 철폐 이거는 아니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절차가 있고 공정이 있고 투명하다 이것만 있어도 되잖아.
절차, 공정, 투명. 이것만 있으면 되는데, 많이 되는데, 많은 일이 잘 되는데. 검은 구두 시대는 가고 검은 기와 시대가 온다. 썩은 물이 되지 않으면은 500년 1000년 가는데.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